저는 한국화.
자, 오늘은 한국화가 김은희 작가님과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기 작가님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요.
네,
저는 한국화를 하고 있는데요.
네,
한국화 하면 우리 보통 하면은 한국화의 그 채색화, 수묵화 이렇게 나뉘고 있거든요. 크게 나뉘면 이제 채색화는 우리가 이제 고구려 시대, 삼국 시대를 생각해보면 벽화 있잖아요.
네,
그때를 기원으로 해서 이제 고려 시대는 불화, 조선 시대로 오면 궁중화나 민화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게 채색화고요. 수묵화는 조선시대에 많이 성행했던 먹으로 그림들, 선비화가들, 그러니까 문인화라고 우리 주로 많이 알고 있죠.
음, 네,
그래서 이제 산수화라든가 아니면 매난국죽 이렇게 치듯이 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수묵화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그래서 이제 역사 속에는 사실은 채색화 굉장히 더 오래된 거고, 한국화 중에서 이제 수묵화 같은 경우 조선시대에 성행을 했던 부분이어서 보통은 채색화보다는 수묵화를 굉장히 더 익숙해 하세요.
네, 음, 음, 네,
한국화라고 하면.
그쵸.
예, 예.
네,
네, 이제 채색화가 훨씬 더 역사가 오래됐다 하는 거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 중에서 한국화 중에서 채색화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채색화는 조금 더 이제 다른 부분을 쌓아 올린다고 해요. 이렇게 중첩이라고 해서 이렇게 위로 쌓아 올리는데, 쌓아 올리는 게 계속 쌓아 올린다는 개념만이라기보다는 작가가 이제 본인이 원하는 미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음, 음, 네,
그 미감이 발휘될 때까지 이 색을 좀 올려서 중첩이라고 말을 하는 그걸 올려서 하면 굉장히 오묘한 부분이 있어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또 바탕재에 따라 다르긴 한데, 우리가 이제 캔버스나 이런 데에다가 아크릴이나 유화로 그림을 그리면 좀 위로 이렇게 쌓아 올리는 느낌이 든다면, 이건 같이 쌓아 올리는 거여도 한지나 천이나 이런 데다가 이렇게 물감을 중첩으로 쌓아 올리면 약간 농익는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배 들어가는 느낌으로 색이 쌓아 올라져요.
음, 네, 네, 아, 네, 아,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개념이 쌓아 올린다라고 했을 때 막 두터워지는 거 아니에요?
질감이 있는 게 아니고, 아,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좀 그 개념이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질감을 올리는 것도 얼마든지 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색을 올린다라고 했을 때 그 얘기를 많이 해요.
아, 네네네,
그러면 되게 두터워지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두텁게 하는 건지 기법 중에서 두텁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담하게 하면서 쌓아 올리면서 색의 그 변화를 아니면 그 미감을 찾아가는 거여서, 어떻게 보면은 왜 종교적으로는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그 깨달음을 얻는 선 종교보다는 이렇게 계속 열심히 공부하고 쌓아 올려서 하는 왜 교종이라고 하는 우리 그 동양 그 선종, 교종 이렇게 해서 불교에서도 있잖아요.
네, 네, 음, 네네, 아, 네,
그래서 수묵화는 선종에 가깝, 선종이라고 보시면 되고, 교종은 교종처럼 이렇게 이제 점점 쌓아 올리는, 그래서 뭔가를 깨달음을 얻는 그런 종교랑 일맥상, 그쵸.
아, 네, 오, 아, 뭔가 열반에 오르는, 아, 되게 뭔가 심오한 느낌이 드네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쵸. 네, 예, 예.
종교랑도 연결이 되고.
네.
아, 그러면 작가님 처음 이 채색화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채색화를
몇 년쯤 하신 거죠?
시작, 일단은 뭐 학교를 다니면서 하게 됐고요.
네.
사실상 또 채색화가 약간 아픔이 있어요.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삼국시대부터 계속 내려오는 거여서 사실상은 오래된 그 그림이긴 한데, 그래도 일제시대를 겪으면서 일본화라는 그런 오명처럼 그런 오해를 받았어요.
아, 네. 음. 아, 네.
그래서 폄하를 좀 시켰고, 또 그 전후로 올라가면 조선시대에 수묵이 많이 성행을 했다고 했잖아요.
아, 네. 네.
그리고 또 이론 중에 또 상남편북이라고 해서 이 국화, 남화 이렇게 나뉘는 게 있는데, 국화 계열이 채색화 계열이고 남화 계열이 수묵 계열이거든요.
음. 네. 아, 네.
상남 편북이라고 하는 거는 이 수묵 계열이 더 위에 있고 채색이 좀 폄하되는 부분, 이렇게 국화가 그런 느낌으로 돼서 이게 이제 명나라 때 성행을 했던 사고예요.
음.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한테도 영향을 줘서 채색을 쓰는 것은 쟁이들이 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떤 그 화가로서의 어떤 자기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그야말로 이제 환쟁이들이 한다는 느낌으로 좀 폄하됐던 부분들이 꽤 있거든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아픔의 이제 역사가 있긴 한데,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사실 그 부분이 컸어요.
음.
그러니까 채색화를 배우기가 쉽지 않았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기도 했고 재료도 많지 않았었고, 사실 시작은 학교 다닐 때부터 하기는 했으나 뭐 본격적으로 한 거는 나중에 이제 대학원을 다니면서 하게 됐고요.
음, 네.
그때만 해도 사실 재료가 지금은 민화라고 하는 것이 많이 성행이 됐지만 재료를 일본 가서 사왔어야 됐어요.
네. 네.
우리 여기에서는 아까처럼 말씀드린 이유로 채색화에 대한 재료들이 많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아, 네.
이 재료들을 다 일본에서 공수를 하거나 사러 갔다 와야 됐는데,
음, 네. 일본 물감이랑 많이 다른가요?
다르지 않아요. 다르진 않은데 발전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수요가 없으니까 공급을 안 하겠죠.
아, 네.
그러니까 재료를 구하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일본은 채색화가 많이 발달이 됐어요.
음, 음, 네, 네.
정미적이지 예쁘잖아요, 일본 그림이. 그러니까 그 채색 물감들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이 됐었어요. 뭐 석채, 분채 이렇게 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해서 우리가 맨 처음에 제가 처음 그림을 그리기 시작할 때는 재료를 일본으로 사러 가야 했었거든요.
음, 네. 네. 아,
근데 이제 우리가 이 그림 재료가 가루예요.
네.
가루로 돼 있는데 호분이라고 하는 건 조개가루인데 하얀 가루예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공항에서 다 이 트렁크를 열어서 이게 뭐냐고, 네, 그런 해프닝도 있었어요.
아, 어, 그렇겠다. 네.
그래서 우리는 화가인데 우리 물감이다라고 했는데도 믿지 못하는, 왜냐면 이제 하얀 가루들을 사가지고 가니까, 그리고 막 각 사람마다 다 그것들을 가지고 가는 바람에 그런 적도 있었었거든요.
네. 아, 오, 바로니까, 네. 네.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채색화가 많이 알려지기도 했고 또 민화가 굉장히 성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좋은 재료들이 많이 나와서 정말 다행이긴 한데 그런 적도 있었어요.
아, 네. 음, 음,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채색화로 시작을 한 건 대학교 때부터 시작을 했고 본격적으로 하게 된 건 제가 이제 대학원을 98년 그쯤에 다녔거든요.
아, 네.
96년부터 다녔는데 그쯤부터 본격적으로 채색을 시작을 했죠.
음, 음. 어떤 매력에 끌려서 채색하게 되신 그렇겠어요.
진짜 고민 많았어요. 수묵도 정말 매력이 있거든요.
어, 네,
그 먹감이라는 거는 그냥 검은색이 아니라 우리가 현색이라고 해서 굉장히 깊은 색깔인 거잖아요.
네. 네, 네.
먹색이. 네, 그런 그 수묵의 그 먹색, 그걸로 인한 그림을 그리는 그걸 좀 익숙은 했었고 그 매력도 큰데, 예, 장지라고 하는 이 두터운 종이에 아까 같은 이제 작업을 굉장히 이 작업이 어려워요, 사실은.
음, 음, 네, 네. 어,
종이다 보니까 스며드는 성질이 있는데 색이 발색이 되기까지는 스며드는 성질을 없애야 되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예, 그러면 또 이제 반수라고 하는 작업을 해야 돼요. 예, 반수 작업은 아까 이제 말씀드린 하얀 가루라고 하는 호분하고 아교하고 이런 것들을 적절히 배합을 잘 해서 또 한 번에도 안 되고 여러 번에 걸쳐서 이 올을 메꾸는 일을 해야 돼요.
아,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칠하고 마르고 또 이제 마른 다음에 다시 칠해서 마르고 하는 코팅 작업이죠.
네. 아, 네.
어떻게 보면 이게 바닥 작업을 하고 그 위에다 색을 칠했을 때 발색이 좋아지는 부분이 있어요.
어, 네. 음,
그래서 작업은 어렵긴 하나 하고 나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배 들어가는 농익은 그 느낌, 그리고 그때 그린 그림을 지금 보면 이런 색이 어떻게 내가 이런 색을 썼지 할 정도로 색감이 굉장히 오묘하게 좋거든요.
음, 음, 아, 음,
그걸 사실 그때 했다기보다는 시간과 함께 더 다시 또 이렇게 정말 익는 부분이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색감이 지금은 만들 수 없는 색감으로 같이, 네네.
아, 시간과 같이 이렇게 만들어진 색깔.
그래서 그 매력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요즘에는 아주 간편한 물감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 네, 네, 네.
그 아크릴 이런 거는 이제 튜브로 그냥 쭉 짜서 또 발색도 좋기도 하고 색감도 정말 예쁘게 많이 나왔고 그래서 편리한 재료들이 많긴 한데, 예, 제가 쓰는 이제 석채나 분채는 그냥 가루를 전통적인 아교라고 하는 거에 이제 그걸 교착제로 써서 화면에 붙이는 작업을 하는데 번거롭고 힘들고 어렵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 왜 농익은 느낌, 그 느낌을 내기에는 최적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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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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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그걸 이제 전통 채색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힘들지만 놓을 수 없는 부분, 그 부분이,
음, 음. 약간의 사명감 같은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도 하다 보니까 있어요.
느꼈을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이제 때로 이제 주변 선생님들도 그런 말씀 하세요.
네.
다른 작가분들 요즘 얼마나 좋은 물감들 많은데 왜 힘들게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맛이 있거든요.
네네.
그 맛에 멋에 이거는 <laughs> 제가 버릴 수가 없는 부분이고, 또 하다 보니 편리하게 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또 어쨌든 사명감처럼 정말 누군가는 또 해나가야 되지 않나라는 저 혼자만의, 네, 네.
음, 음, 네. 아, 음. 그랬을 것 같아요. 당시에도 되게 힘들었고, 배경도 되게 뭔가 작업 하고 재료도 지는 그거를 지금 꿋꿋하게 이렇게 걸어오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매력에 빠져가지고.
네, 네. 네. 정말 그 이 매력은 아는 사람만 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냥 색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어,
색감의 문제만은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종교하고도 연결을 좀 아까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럼 뭐 이제 그림의 내용으로도 그런 철학적인 부분이 들어가지만 하는 기법, 방법, 해 나가면서의 마음가짐 이런 것들도 함께 이제 그 종교적인 것, 동양 철학적인 것 맞아요.
음, 네. 음, 음, 어, 약간 수양하는 느낌도 들 것 같고.
네, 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재밌기도 하고, 정말 지켜나가야 될 아주 좋은 우리의 방법이지 않나 싶어서 고집스럽게 그냥 어떻게 보면 미련할 수 있겠지만 고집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럼 작품 세계에 대해서 약간 뭐 철학도 있고, 무슨 정신적인 약간 종교적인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걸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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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사실 뭐 작품 세 개라고 말하기는 그런데
네, 작품 세계. 네.
어쨌든 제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채색을 배울 때 거의 일본 화집을 좀 많이 참고를 한 부분으로 접근을 했어요, 처음에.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화집을 보고서는 예를 들면 이제 교수님께서 이런 거 한번 되게 좋지 않아?
음, 음,
참고해서 한번 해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화집을 보고 별로 좋다는 느낌이 없었던 거예요.
네. 아,
근데 이제 저 혼자 고민을 했죠.
네.
교수님이 말씀하실 때는 분명히 좋을 텐데 왜 나는 이 좋은 느낌이 없을까? 그래서 이제 그거 고민을 했어요. 이게 좋으세요?
네.
그러면 아니 얼마나 좋아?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네네네.
근데 저도 그 감흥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아까 이제 물감을 사러 가기도 하고 이제 그 일본 그림을 한번 일전이라고 하는 그림을 보러 실제로 갔어요.
어, 음, 음, 음.
갔더니 정말 그림이 일본화 너무 얄미울 정도로 좋더라고요.
아, 아,
<laughs> 근데 그건 이제 이들의 그림이다라는 생각, 그 반면에 이제 정말 좋은데, 아, 그래, 이건 일본화구나.
네네. 음, 음,
그러면은 우리 한국의 채색화는 뭘까?
음,
엄격히 따지면 우리 그 불교 문화가 일본의 전승을 우리나라에서 한 거잖아요.
네.
삼국시대.
어,
그럼 그때 이제 불교 문화가 가서 사실상은 그 일본의 채색화가 뿌리가 우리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그들은 굉장히 발전을 시켜서 그들만의 일본화라고 하는 그런 이제 독특하기도 하고 굉장히 예쁘고 정말 그 탄탄한 그림을 만들어냈더라고요.
네. 어, 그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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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이제 그렇다면 우리 건 뭐지 하는 고민이 생겼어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우리 걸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을 때 그때 당시로는 공부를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었고 또 책도 그다지 없었어요.
네.
우리 거에 대한 거 찾기에.
음, 음.
그때 이제 고민했을 때 한 것 중에 하나는 불교 미술이 좀 가깝다라고 했는데 또 불교 미술이랑 또 채색화랑은 다르잖아요.
아, 그치. 네.
그래서 불교 미술은 또 아닌 것 같고 해서 고민을 하면서 찾았던 게 제가 민화라고 하는 거였었어요.
음,
근데 민화가 그렇게 현대적이고 그렇게 아름다울 수 아름답다는 자체를 그 전에 정말 관심을 갖기 전에 몰랐었거든요.
아, 네.
우리 걸 찾으려고 고민을 하고 하다 보니 민화에 대한 부분에 대한 관심이 컸고 그 우수성이라든가 현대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진짜 그 상당한 부분에 대한 매력을 느껴서 거기서 이제 차용을 하면서 색화를 좀 더 많이 그리기도 하고 또 색감은 또 어떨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도 이제 동양의 색이 오방색으로 이제 시작을 하잖아요.
아, 네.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오방색 약간 억지스럽게라도 우리의 걸 좀 찾아보자라고 하는 걸로 주로 오방색이나 이제 민화적 모티브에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 어떨 때는 그만의 매력도 있지만 한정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음, 아, 네. 음, 아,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작가로서 이제 고민이기도 하고, 이제 우리 그림이 뭘까에 대한 고민 때문에 그 이제 오방색에 대한 색깔을 조금 썼고, 민화에 대한 모티브를 가졌었고, 어쨌든 그 모든 작가들이나 뭐 예술가들이 다 자연을 벗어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음,
결국 소재나 이런 것들은 다 자연이 소재가 된 거고, 자연 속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또 많잖아요.
아, 네.
이제 꽃이다 하면 이제 꽃 같은 경우는 피고 지고, 지금도 이제 뭐 눈도 굉장히 많이 오고 추웠는데 또 어느새 그 와중에 약간 봄 기운을 느낄 수 있잖아요.
음, 어, 네.
이렇게 이제 새로 피어나고 지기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덧없음이라든가 이런 것 같은 것도 느껴지는 부분이 꽃을 통해서는 제가 느낄 수 있고요.
음, 네.
제가 이제 소재를 다루는 것 중에서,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물도 이제 소재로 좀 다루는 소재 중에 하나거든요.
네. 아, 네.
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연하잖아요. 사실은 이게 굉장히 유연하지만 그 유연함이 그 색깔을 버리지 않으면서의 유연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될 부분이지 않을까.
음, 아, 색깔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도 항상 뭔가 품을 수 있고 받아들일 수도 있고 하는 또 물에서의 그 철학 같은 부분을 좀 배우고 싶다라는, 닮아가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있어서 물을 소재로 또 그런 부분에서는 하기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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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주로 이제 자연에서 모티브를 찾아서 하는데 결국은 이제 우리 인간이 굉장히 이 존재 자체만으로도 신비롭기도 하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네. 음, 네. 아,
그 뭐라고 말을 하는 게 좋을까요? 사람이 존재한다는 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네. 아,
작업으로서의 소재 이런 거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존엄성이라고 해야 되나?
아, 네. 아, 네.
그런 부분이 연결이 되면서, 네, 그쵸.
존엄성. 그 숭고한 그런 느낌. 네.
예.
그냥 존재만으로.
그렇죠. 자체만으로도, 예. 그래서 우리 개인 하나하나 정말 이 사랑도 삶도 굉장히 소중하다, 이제 그런 생각도 작업을 하면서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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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진짜. <laughs> 수양하시는 느낌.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어, 네.
그 정말 수양하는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작업을 할 때 사실은 작업실 입고 작업복을 입고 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사실 또 이 채색화의 특성이 그렇게 막 물론 제 작업의 특성일 수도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작업복을 입고 한다기보다는 정말 좀 이렇게 나름 이렇게 갖춰서 뭔가 얘를 의식을 행하는 듯한 그런 생각으로 해서 옷도 저는 좀 차려입기도 하고 모습 자체도 좀 이렇게 나름 꾸미기도 하고 하면서 기원하는 마음으로 작품 하나하나에 임하고 있거든요.
네. 네. 어, 갖출까? 네, 네. 아, 네. 아, 네. 네. 음, 네.
그래서 사실 작가들 작품이 굉장히 기운이 들어가 있잖아요. 모든 작품에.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작업을 할 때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는 부분이 커요.
음,
그래서 그게 소재 아니면 어떤 구성 이런 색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제 작가로서 가장 중요한 거는 대할 때, 그 작업을 대할 때 그걸 하나를 만들어낼 때 인간의 그 숭고함 못지않게 정말 이 하나하나를 기운을 담는 듯한, 그래서 정말 간절한 어떤 기운을 담아서 또 누군가의 복을 빌기도 하고 어떤 그리움을 갖기도 하고 추억을 떠오르기도 하고 추억처럼 그런 것도 하기도 하고 또 희망을 갖기도 하고 그런 이제 우리의 그 삶 전체를 다 담아서 그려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잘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네. 네. 어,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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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그냥 나름 그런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네. 아.